에, 빨리 깔래? 빨리. 어, 애도, 애도 지금 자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이스크림 먹을 자격이 돼요. 애 뭐 하고 있냐면, 주머니에, 주머니에 제 차키 가지고 있어요. 애 뺐는, 응. 응, 응. 네, 여기 보시면 제 차키. 주머니에 제 차키 들고 다녀요. <laughs> 애, 빨리 깔래? 빨리. 네. 이렇게 멋진 하늘에, 이렇게 이쁜 녀석들. 아, 수족입니다. 아, 걸리, 마. 네, 걸리도 왔고요. 우리 수족들도 있습니다.
네. 아니
자, 니도 먹을 거야? 니도, 어, 그래. 아! 어. 네, 여러분들. 일당, 일당 수요의 시간입니다. 일당 수요의 시간.
Số lên nhau hả?
싸냐, 타우라이. 하시파, 매버.
네.
네.
감사합니다.
행행.
엄마,
행행.
감사합니다.
오케이. 시기야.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수고했으니까.
감사합니다.
네. 하나.
감사합니다.
행행.
감사합니다.
오케이.
응.
네, 그리고 여러분들 열심히 또 했으니까 보너스로 머니 해피 니라 아이 디자이 멤버 아까 아이 사파네.
아, 와, 맨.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행행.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그리고 네, 우리 아이스크림도 애들 하나씩.
음.
깔레 송한. 자, 에, 자, 빨리 가, 깔레.
아저씨
에. 샹, 샹, 자, 빨리 깔레.
리.
응?
Là con đi.
어, 콜리? 응? 그래, 애들이 착하죠. 콜리도 챙기라 그러고, 저는 말이. 어, 말이라도 이쁘잖아. 예, 맘마. 예, 맘마. 네, 그리고 콜리도 두 개. 콜리. 네, 콜리는 저 부끄러워서 카메라 뒤에 있어요. 나, 나. 콜리도 두 개 받아서 또 옆에 친구 하나 주고. 이런 게 다 이쁜 거죠. 보면 뭐 짜이 그래. 아이, 짜이, 그냥. 음. 그냥 시계 또. <laughs> 시계는 제가 준 돈으로 아이스크림 계산하려. 야, 아이스크림까지 삼촌이 사줄게. 음, 너희들 사주는 거지. 어렵니? 자, 여러분, 칠만 킵이면, 예, 그냥 한 일주일 용돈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일주일 용돈. 모자, 언니, 너는 구경하는 친구들도 애들 아이스크림. 뭐 별거 아닙니다. 아이스크림. 니짜이보.
Đi.
뭐라 이거.
Rồi. Rồi.
뭐라 이거.
Rồi. Rồi.
아?
Rồi.
오케이. 네, 다음에도 좋은 일 한번 하죠. 네, 마을에. 여러분, 제가 이제 명분상 용돈을 주기 위한 뭐 또 그런 거잖아요. 어떻게든 한 친구한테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 우리 콜리한테 콜리. 네.
Nó bỏ thịt bằng ai?
콜리. 콜리. 영씨야? 영. 어, 좋대요. <laughs> 부끄러워. 그래서. 아, 좀 많이, 예, 부끄러워해요. 쑥스러워하죠, 쑥스러워해. 이, 이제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예, 여러분들이 계셔서 가능한 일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다음에도 행동대장과 함께 하시죠. 바이바이. 고맙다. 너희들. 안녕하세요. 오케이. 네, 수족들 일당 벌어가지고 놀러 왔습니다. 네. 여기 뭐 어디 시장인데 약간 야시장처럼 애들 좋아할 만한 거 뭐 놀이기구도 있고, 여기 뒤에도 보시면 아, 저런 거 아, 생겨가지고 우리 수족들이 한 번만 갔다 가자 그래서 왔습니다. 오늘 이 친구들 그 제가 돈 준 거 칠만 깁 가지고 뭐 하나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예. 돈을 어디 어떻게 쓰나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아까도 시장에 갔는데 뭐 안 사더라고요. 아낀다고.
완전 귀염이네, 요거. 어야, 어야. 아이고, 이뻐라. 아이치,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꼬망이 강아지가 한 마리 있었어요. 아이고, 이렇게 이뻐요. 아. <laughs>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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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그냥, 먹긴. 볼린. 민제시판. 아우. 볼린. 까pan. 네, 우리 애들 결국은 네, 쌀국수 사 먹습니다. 물이 이렇게 왔는데 물은 비싸서 안 먹는데. 이 녀석들 내가 사줄 건데. 오케이, 짜오 냥빠이래. 까pan. <laughs> 나 니네 다 사줄 거야, 엄마. 아, 우리 애들 돈 아껴 쓰는 게 참. <laughs>
อร่อย
네, 안녕하세요. 라오스 행동대장입니다. 연애마을에 왔습니다. 연애마을에 왔고, 우리 저기 예전에 고기 구워 먹을 때 이게 오목한 프라이팬 같은 거 있죠. 그래서 불판을 구해왔습니다. 네, 불판도 구해왔고, 이게 나무, 나무로 불을 때문에 화력이 일정치가 않으니까 가스레인지도 가져왔어요. 그래서 한국식으로 오늘 삼겹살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수족들하고 삼겹살을 한번 먹어보는 시간입니다. 어, 수족들 인사를. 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행행.
안녕하세요.
아, 까짜이띠 매냐. 안녕하세요. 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어, 빼.
안녕하세요.
네. 수족들하고 같이. 라오 파이팅. 수고해. 어. 라오는 지금 설거지하고 있어요. 돗자리 깔아가지고, 진짜 약간 한국 스타일로. 예. 김치도 가져갔고, 어, 상추에다가 깻잎도 가져왔습니다. 재료 정리 좀 해가지고 마늘을 까야 되는데. 얘들아, 마늘 까자. 우리 수족들이 마늘을 까고 있습니다. 네. 부스터, 부스터 챙겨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 불판.
기름도 빠지는 데가 있고, 여기. 예. 여기다가 오늘 삼겹살 제대로 구워가지고 제대로 된 삼겹살을 예. 여러분들 보시는 마음 편안하게 김치, 상추 깻잎, 예. 상추 깻잎, 그 다음에 고기 삼겹살 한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우리 뭐 오늘 구경하는 애들 말고 오늘 우리 수족들하고 먹을 겁니다. 네. 오늘은 예, 처남이 청소당번이에요. 요 시간이 되면 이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안쪽에 이제 일하다 다 들어오시니까 해지기 전에. 그러니까 지금 청소, 설거지 이걸 다 해야 됩니다. <laughs> 네, 많으니까 우리 수족들. 뭐 한번 왜 말이 없어? 마늘을 손톱이 기니까 다 이걸로. 애니 헬레요 랑투어 그래 랑투어 레요 와이와이마 끼 난까 끼 카로.
오케이. 네.
여기 짜이하고 라오는 다 했대요. 짜빠야 와이와이 랑투어. 아니 능탕 랑메. 예, 라오스 라오스 돼지고기입니다. 라오스 돼지고기. 네, 삼겹살. 괜찮죠? 네, 아, 여기 밑에 이만큼 더 있습니다. 네. 요거 같이 나눠 먹어볼게요. 삼겹살 질이 괜찮아요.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좀 하품, 그나마 하품인데, 보시면, 요게 항정살이죠. 요렇게 긴 게, 예, 이 항정살. 요 안에 다 들어있죠. 삼겹살 안에. 요거 애들하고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작은 상에다가, 고기 혹시 모르니까 냉장, 냉장고 넣어놨고, 하나씩 빼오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수족들과 함께 삼겹살, 아, 파리, 파리 파리 삼겹살 파리. 예. 네. 이 불판이 없어가지고 고기를 제대로 못 먹은 게 열받아서.
이거 니도 나가다.
그냥 뭐
도산.
네, 새 불판이고, 예, 삼겹살 좀 달궈줘야죠.
고맙습니다. 아,
자, 그냥, 그냥 뭐 멤버, 멍티는 멤버, 아니 그니까 아니 홍호 멤버, 그냥 문화 아이마 멤버.
아, 이거 또 또.
부스타는 제가 예전에 라면 끓여 먹을 때 갖고 온 거 알고, 요거는 처음 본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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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불판.
để mình
자, 김치도 넣어가지고. 아니 김치 그만큼 세블라. 거긴?
긴.
제가 맨날 안 먹어? 아니 먹어요. <laughs> 딱 그 호흡, 호흡이 딱 그겁니다, 여러분들. 안 먹어? 먹, 먹어요. <laughs> 딱 그 호흡이에요, 호흡.
뭐 또 그래요?
연장이 있어야지, 얘들아. 아니, 라오. 샹, 아니, 까이까이. 어. 샹이, 샹이 요거 지도, 지도 의자 들고 왔어.
야, 아야, 야, đi lại, ai học nha.
어, 이거 앉아. 어.
Ủa.
그래, 그래. 너도 출연시켜줄게. 그거 앉아. 어. 자, 까이까이, 너희는.
Nó là con con con.
그니까, 샹, 까이까이.
Bây giờ sao nó?
그래, 이 소리지, 이 소리지.
À, ôi, ôi, nó luôn.
그래, 고기를 구울 때 이 소리가 나야지. 튀기는 소리가 나면 안 되고.
Anh gì nó cái nó là ta sẽ không nó mà.
뭐 빼냐? 맛있게 먹어보자고, 얘들아. 삼촌이 맛있게 해줄 테니까. 한번 보자, 그래? 뭐, 이렇게.
Cái cái nó là gì?
뭐 빼냐, 뭐 빼냐. 기름 튄다고. 빵냉.
Đi
너희들은 깜짝 놀랄 것이다. 이것이 삼겹살이다. 이렇게 고기를 먹어야 하는 것이요, 얘들아. 이게 삼겹살이지. 샹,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아까비야!
너, 어, 아니, 감사합니다.
안주. 아까비야!
아, 네, 네, 아, 아니, 감사합니다.
내가.
아, <laughs> 나, 나. 샹이는 먹을 자격이 있어.
나.
너는 네 살길을 네가 만들어 가는구나.
음. 아, 음.
너도 나와 같구나.
왜 anh đi được con đó? Nuôi tú
기가 막히게 맛있으니까 임마 깜짝 놀라지 마로. 내가 그때 가위를 사줬는데 다, 가위를 다 잊어버린다 또. 아, 정말 너희들 정말. 멤버 아니 디디 멤버. 네, 멤버. 어. 아니 남만의 사이 카오는
tôi chỉ ừ được
샹이가 옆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너무 귀엽네. 진짜 먹겠다고.
cái gì như vậy ôi
멤버 디디 멤버. 음. 이게 케이블판이요 얘들아. 멤버 니디 멤버. 어, 난. 예. 노릇노릇하게 보세요. 이게 원하는, 우리가 원하는 색깔이죠. 어. 그때 우리는 먹은 게 삼겹살 아니죠. 튀김이요, 튀김. 어이, 샹! 샹이 저한테 그렇게 이쁘게 해도 제가 한마디, 한, 한번 바로 줘. 샹, 감사합니다. 에? 샹, 아니? 있니? 오케이. 꾹꾹꾹꾹. 뜨거워, 임마, 지금. 돌이킬 수 없다. 나? 시기야 집에서 가위 가져왔어요. 제가 예전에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시기야 저 친구가 정말 착한 친구예요. 그러니까 천성이 그냥 천성이 선한 녀석. 예. 천성이 선한 녀석. 시기야 멤버, 깽깽 멤버. 삼촌도 불판에 오랜만에 고기 굽는다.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지만 또 요 녀석들 덕분이죠. 너희들 알면 삼촌 먼저 먹니. 너희들과 삼촌은 운명 공동체요. 여러분들 이제 스타일이 있는데 저는 삼겹살 바짝 굽는 거 좋아해요. 저는 이 정도의 느낌. 저는 이 정도. 좀 가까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저는 한 이 정도. 이 정도는 돼야 아 익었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자, 일단은 아이들에게 상추 쌈에다 깻잎을 하나 해서 정석이죠. 상추에 깻잎. 상추와 깻잎이 좀 큰데 일단 맛을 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한테. 아, 쌈장, 쌈장. 야, 얘들아 미안하다. 쌈장 안 갖고 왔다. 일단 이렇게 먹어봐 한번. 쌈장. 맨파이티는 해. 아, 오케이. 넘어. 상추가 좀 굵긴 하다. 너희들, 너희들은 깻잎에 한번 봐. 깻잎을 좋아할래나? 아니, 뭐 빼냐, 뭐 빼? 뭐 빼?
먹기?
เรากินแค่ข้าวตัวนี้เราบ่กินตัวนี้
어.
เออ เออก็น่าตอนก็เด็กก็ซ่อนแต่โม่ด้วยก็น่าออกพ่อ
쌈장 챙겨와줬습니다. 보빼냥, 새.
เอ๊ะบอกไงหนูไอ้
탕먹, 너희 놈이 보세. 탕먹.
หนากันหนากันเออหนาละแต่แต่ก็
보빼냥, 새. 새.
Nó các bạn ơi, nó
깻잎 향을 처음 맡으니까 조금, 예, 조금 두려움이 있어요.
gì chứ không sao nó.
อีแพลเอาหลิมด้วยไอ้พวกเราแต่เอาหลิมมั่วน่ะแต่
Chúng ta các bạn.
예?
หนูกันไม่ใช่หนูแต่ข้างนี้
아. 먹지, 먹기, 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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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결론은 애들이 깻잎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다. 아, 갈라오. 새 멤버. 새. 어? 새. 어? 네, 니네랑, 어. 음. 자, 삼겹살은 맛있는데 애들이 깻잎을 싫어하는 걸로. 깻잎, 깻잎에 대한 부담감이 있네요. 이게 우리나라 깻잎보다 향이 약하거든요. 잘 먹죠, 이게. 애들이 깻잎을 싫어하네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깔라요. 그러니까 니들이 우리 아, 좀 복장이 좀 그렇게 하네. <laughs> 네, 총이 있으시고. 총이 있으셔서 요걸로 돼지, 멧돼지 잡으러 가시네요. 멤버, 짬무로 멤버. 네. 딸내 저녁에 같이 바비큐 하는 걸로. 네. 원정대 출발합니다. 사냥개까지 끌고. <laughs> 저녁에 먹을 수 있을려나?